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파리가 아니라 미국으로 방송을 갈 걸 그랬어.
맞아.
아, 뭐 미국 가자고?
아니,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아니게 된다면?
그게 무슨 말이야? 우리가 우리가 아니게 된다니?
아니, 그러니까 저들이 미국인의 경력자를 원한다면 우린 그 새로운 경력자를 만들면 된다는 거야.
음.
새로운 이미지 메이킹.
새로운 이미지 메이킹?
우리에게 필요한 건 신뢰의 이미지. 우리에게 필요한 건 셔터가 될 인물 없으면 만들면 돼. 너무나 멋진 가공의 인물, 신비에 쌓인 그 인물, 경력이 많고 재능 있는 미국인, 우리의 사진 보여줄 단 한 사람.
좋아, 미국 갑시다.
오호!
야! 아이, 나 무슨 말인지 이해가 하나도 안 돼. 뭐 아는 미국인이 있어?
아는 미국인이 있었으면 좋겠다.
음.
없으니까 우리가 만들자는 거지. 그리고 우린 그 사람의 프랑스 지부 조수가 되는 거고.
아, 만들자고?
어.
그게 돼?
일단 이름부터 만들어보자.
음.
그 미국인들이 보편적으로 쓰는 이름이 뭐가 있지? 뭐 제임스?
제임스는 좀 별론데.
나도 별로야.
음.
그럼 짐, 스미스, 알버트, 알프레드, 로버트, 잭,
어, 로버트 좋다. 로버트.
로버트 좋아. 미국의 전설적인 사진 기자 이름은 로버트, 성은?
카파.
카파?
로버트 카파. 그러니까 카파는 헝가리 말로 상어 이런 뜻이야. 그러니까 상어 같은 사진기자 로버트 카파.
<laughs> 로버트 카파. 너무 좋은데?
그렇지. 로버트 카파. 그는 전 세계를 돌아다녀.
<laughs> 좋아, 가자. <laughs> 아시아, 아프리카, 중동, 아메리카,
유럽, 전 세계에 존재해.
로버트 카파, 그 사람은 아무나 만나주질 않아. <laughs> 로버트 카파, 그 사람은 오로지 사진으로 만날 뿐이야.
그 사람의 얼굴을 본 사람은 없어.
그 사람의 정체는 아무도 알 수 없어.
고대 높은 프랑스의 편집자도 자기 발 아래 두지. 아!
포마드로 머리를 넘겨 멋들어진 양복을 입고 트렌치 코트 어깨에 걸친 카메라로 세상을 담는 전설적 인물 로버트 카파.
잘해봅시다, 로버트 카파.
잘해봅시다, 로버트 카파.
그리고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우리가 정말 유명해진 다음에 세상 사람들한테 밝히는 거야. 사실 로버트 카파는 우리 둘이었어! 하고.
그렇게 되면 파리의 편집자들의 반응이 어떨까?
<laughs>
놀라 자빠지겠지. <laughs> 우리에게 필요한 건
음, 신뢰의 이미지.
우리에게 필요한 건
셔터가 된 인물 없으면 만들면 돼. 르노 공장에서의 시위.
네, 로버트 카파 파리 지부입니다.
일 차 세계대전 참전자들의 추모 집회.
네, 장당 구십 프랑은 돼야죠.
극장 앞에 두 연인.
비싸긴요. 누구 사진인데요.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.
뚜르 드 프랑스 개최.
사진 제공 로버트 카파.
자, 로버트 카파, 그는 전 세계를 돌아다녀.
오늘은 백프랑, 내일은 천프랑,
더 이상 돈 걱정은 없어.
로버트 카파, 찍고 싶은 사건이 중요한 사람.
로버트 카파,
그 사람은 오로지 사진으로 만날 뿐이야.
그 사람의 얼굴을 본 사람은 없어.
그 사람의 정체는 아무도 알 수 없어.
그는 이제 프랑스에 만족하지 않아. 새로운 무대를 찾네.
앙드레
게르다.
신문사에서 연락이 왔어.
어떤?
우리더러 스페인에 가달래.
오, 스페인 내전.
전쟁터는 업계 최고만 갈 수 있지?
맞아. 로버트 카파는 이미 세계 최고의
사진기자니까.
너무나 멋진 가공의 인물, 신비에 쌓인 그 인물, 경력이 많고 재능 있는 미국인, 우리의 사진 보여줄 단 한 사람, 로버트 카파, 로버트 카파, 로버트 카파.